안녕하세요. 8월 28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시고 대적들의 마음이 그의 백성들을 미워하게 했습니다. 두 번째 문단입니다. 하나님은 함의 땅에서 표적을 보여주셨는데요. 흑암이 또 애굽의 10가지 재앙들이 쭉 있습니다. 장자까지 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애굽에 나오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약속을 기억하는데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주겠다고 그랬죠. 그 가나안 땅 주는데 그 땅이란 그냥 흙으로 된 그게 아니라 율례를 지키는 그런 나라를 말합니다. 나라, 하나님 나라. 예, 율례를 지키는 공동체. 어떻게 해요? 또 은과 금을 가지고 비틀거린 자가 없고, 또 사람들이 애굽을 떠남을 기뻐하고 음식도 주고 하늘에서부터 반석에서부터 구름과 불로 밝히고 즐겁게 나오게 하시는 그런 것으로 인도합니다. 자, 한 문장 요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을 주어 율례를 행하게 하려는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기억하여 <clears throat> 함의 땅에서 대적에게 미움을 받게 하여서 그들을 치고 그의 백성을 즐겁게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루시는 장소는 애굽과 가나안인데요. 함의 땅에서부터는 나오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하나님 율례를 행하는 남들이 수고한 것들을 소유하는 은혜로 얻는 땅입니다. 그리고 이기는 방법은 이제 첫째 대적들의 미움이 있고, 그 다음에 그들을 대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그의 백성들에 대한 공급하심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이루시는 근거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죠. 그 가나안 땅을 주는 거, 율례를 행하는 거. 그럼 이 율례의 기초가 뭘까요? 율례를 이거는 이런 근간은 뭘까요? 미워하는 자를 심판하시고 미움받는 자들을 인도하시고 하는 그것들이, 이것이 이제 율법의 기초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 공의라고 하는 주제로 했다면 우리가 그 미워하는 자를, 그 악을 행하는 자를 심판하시고 그 소수자들을 통해 인도하셔서 바른 율례를 지키도록 배우게 하시는 거죠. 그 이루시는 목적은 바로 이런 땅과 율례를 행한다면 이건 하나님 나라가 되겠습니다. 나라. 그래서 이렇게 해석해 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곧 약속의 땅을 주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율례를 백성들이 행하도록 하시겠다는 약속에 근거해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십니다. 인도하는 방법은 대적들에게 미움을 받게 하고, 여기 이제 특징적으로 좀 보여지는 것이고요. 그래서 대적을 심판하시고 대신에 하나님 백성들은 공급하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경험을 한 백성들을 이끄셔서 약속의 땅에서 율례를 행하는 백성들을 되게 하십니다.
되게 하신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쉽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율례를 지키는 사람들이 되는 방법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먼저 악한 자들의 강한 힘으로 뭔가를 행동할 때에 하나님께 그것들을 치는 거니까 그 악에 대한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리고 또 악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이 그것들을 잘 이해하도록 해서 율법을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질문과 적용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율법을 지키는 자들은 그들에게 공급하신 하나님과 악한 자를 심판하신 하나님을 경험한 자들이다. 곧 공의를 행하면서 하나님의 무한한 돌보심을 경험한 자들이다. 스스로 자신이 필요한 것을 갖추기 위해 악을 행하는 자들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애굽의 사람들이 뭔가 필요하지요. 그래 필요해서 사람들을 미워하고 또 시기하고 이렇게 할 때에 그 약한 자의 대상이 되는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라고 말합니다. 자, 미워하는 자는 공의의 하나님에 의해 멸망받을 징조가 된다. 표징이 된다. 표징을 해야 될까요? 도구가 된다. 그가 미워하는 자들로 풍성한 삶으로 들어가게 하는 도구가 된다. 자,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한다고 하는 것도 누군가를 핍박한다면 그 자체는 내가 망할 징조가 되고 또 내가 핍박하는 자들로 그들을 성공시키는 과정이 된다는 것들을 한번 적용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핵심의 키포인트는 이렇게 대적들의 미움을 받게 하셔서 이렇게 이루셨다는 것에 오늘도 적용점을 저는 강하게 두고 생각해 봅니다.